아, 힘들어. 아, 오늘은 뭐 할까? 전 영상에서 내가 요르 각성을 했는데, 아, 요르 각성을 했으니까, 오늘은 뭔가 요르의 인사트를 하고 싶은 걸? 자 지금 내가 해지가 몇개가 있지? 아마 게일인체니 해지가 스무개 필요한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재료가 지금 다 있을거야 웬만한거는 일단은 들어가보면은 게일스톤인체니 아 내가 지금 해지가 51개 있어가지고 충분히 게일스톤을 할수가 있는데 이거 못하네 이게 없어가지고 아니 깃털이 없네 깃털이 아 일단 이 깃털 한번 얻으러 가보겠습니다 아 깃털을 얻으려면은 일단 어떻게 해야되냐 구세계를 좀 가야 되는데 아 깃털 한 개를 아 감사합니다 깃털을 얻으려면은 저기 보이는 저기. 하늘섬으로 가야됩니다 자 일단 이 녀석들을 잡아야되는데 아 기털 10개 아철 10개 드리겠습니다 내가 100개 준다 어 철괴 300개 필요해요 300개 아철 300개로 사겠습니다 아 이득이죠 너구리님 야미자철 300개로 기털을 사면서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게일 인센트 재료를 다 모으게 되었습니다 해지 20개 카구 8개, 깃털 650개. 야, 건파워도 50개밖에 안 들네. 건파워도 50개까지 이렇게 4개가 들고요. 바로 요루에다가 게일 인센트 발라보도록 할게요. 바로 발라버려. 만들었고요, 게일 인첸. 바로 발라봐야겠죠. 게일 인센트 집어넣고 만들어버려. 자, 요루에다가 게일 인첸 완료를 했고 쌍판태기를 보자면 우와 잠깐만 야, 너무 안 이쁜데? 야 뭐냐 이거? 야 뭐야 이거? 와 간지 간지 안 나는데? 임대라 이거 내가 봤을 때 무장 색깔이 초록색이라서 안 이쁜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무장 색을 좀 바꾸러 가겠습니다. 자 무장 색을 밖으로 좀 와봤고 이렇게 나오는데 야 이거 왜 여기는 여기는 왜 반짝반짝 안 하냐 이거? 우와 진짜 별로다. 아안 이쁜데 이것도? 슛? 어? 아 이것도 별로 안 이쁜데? 슛? 오, 안 이뻐. 안 이뻐, 안 이뻐. 슛! 야, 안 이뻐. 슛! 오, 안 이뻐. 아. 그린밖에 없네. 아, 그린밖에 이쁜 게 없네. 불인첸으로 갈걸, 그냥. 아, 개인첸 별로 안 이쁘다. 자, 오늘은 그러면은 이 그린 요루를 가지고 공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의 반응을 한번 보러 가볼까? 자, 일단 공섭으로 들어왔구요. 사람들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루각서 개인첸을 봤을 때제 요루 구경하실 분, 구경하실 분 있나요? 아무도 관심이 없었다고 한다. 관심이 아무도 없는데? 니, 네, 어, 나한테 한 건가? 당근 있음? 어, 네, 저 많아요. 난 일각 못 했는데, 기부해달란 소린가, 이거? 아, 이 녀석, 이 녀석. 2,000개 거래 가능한가요? 뭘 주는지나 볼까, 한번? 양심있게 주면은, 내가 더 얹어준다. 스크랩 100개. 이렇게 올리면은, 좀 안타깝게 될것 같은데. 자, 당근 2,000개를, 당근 1,000개로 산다고 하는데, 아니, 이게 무슨 경우냐, 이게 지금? 그냥 다 빼세요. 빼세요, 빼세요. 아, 이분한테 천개 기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요루 반응 보러 왔는데, 지금 뭐하냐? 기부를 하고 있네? 자, 어때요? 야이 녀석은 불요각이네. 전 게일이에요. 쫄 필요 없어요. 게일이 제일 비싸. 제 요루, 어떠신가요? 예뻐요! 예뻐요도 아니고, 엿보여는 뭐야? 엿보여? 아, 감사합니다. 나의 요루에 칭찬을 해주다니. 자, 당신은 열매가 뭐야? 아니, 이 사람 의 스피드 열매냐, 근데? 아, 스피드 말고, 좋은 거 쓰세요. 빚빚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요학이랑 1대1 뜨실 분? 어, 사랑님! 그래, 그래, 이 녀석아! 어때요, 제 요루? 간지 덜덜. 아, 1대1 한번 해보실래요? 요루의 바람인 채널 하는 흑우는 처음 보는데, 자, 맞을 준비하시고요. 공수에서 만나 첫 번째 시청자분이랑 한번 1대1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엥? 뭐야? 자, 요루의 맛좀 보여주겠습니다. 슛! 아, 엄마! <laughs> 아하, 이게 안 맞네요. 까비, 까비. 자, 아프죠잉? 걸려들었구나. 아, 까비? 맞았고, 한 어, 대. 슛! 아이 안 맞아? 아프죠? 찌릿찌릿. 여기 이 녀석아 가둬져라. 아 이거 왜안 갇혀? 잠깐만. 여기 추슛추수 그렇지. 여기 슛 가버렸. 아 이겁니다. 이게 바로 요를 각성 자 요르 소감은 어떠신가요? 간지나요? 아 저분한테는 소량의 선물을 좀 드려야겠는데 자카고두개 가져가세요. 아 그리고 일각도 없으신 것 같은데 어 일각도 하세요. 그냥 받으세요. 그냥 그래 이 녀석아 받아라. 이걸로 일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잘 먹겠습니다. 그래 그래 이 녀석아 구경할 사람 없나요? 요르가 대단한 거임 키윽 뭘 구경하라는 거지? 자랑하는 거? 아, 왜 이렇게 세상이 부정적이냐, 이 사람은? 아, 이렇게 부정적인 사람도 있네요, 공섭에. 안 부러워요, 키윽. 아, 진짜. 너무하다, 너무해. 공섭은 야생이다. 이 사람, 도박에 실패했다. 열매 뭐 필요해요? 열매 뽑기를 실패하신 것 같은데, 열매 뭐 필요해요? 음. 뭘 뽑으려고 이렇게 했을까? 자석 필요해요. 드릴까요, 자석? 네! 아. 야미! 맛있네요, 저서. 자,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자, 어 야, 이 녀석! 이 녀석 봐라, 이거! 어. 자, 즐거운 킹피스 하세요. 먹으셨는데, 바로? 냉 네. 야, 뭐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오, 야, 야! 야, 야! 내 네, 아니라고, 이 녀석아! 슛! 박수! 여기! 나 맞았고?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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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까비? 어, 잠깐만, 잠깐만! 나 마우스 왜 이래! 어, 잠깐만! 어, 나왜 이래, 이거, 마우스! 제발! 감전! 슛슛슛슛! 가버려 <laughs> 아, 이겁니다, 여러분들. 아, 마우스가 방금 망가졌는데도 불구하고, 아, 이겼습니다 혹시 1대1 뜨실 분? 제요로를 이기시면, 도걸 100개를 드립니다. 자, 고고, 갑니다. 한번 싸워볼게요. 저분이랑. 저를 알아보신 시청자분이신데, 아, 야! 이 녀석아! 공격하면 어떡해! 내 견문 하나! 슛! 아, 까비 오야 잘하는, 잘하는, 잘하, 잘하는데? 아, 내 견문 하나 아, 이 녀석아 빛빛으로 때리면 어떡해 허허, 이 녀석 맞았쥬? 맞았쥬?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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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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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그렇지, 맞았어, 맞았어 슛, 슛 맞았고 가둬줘라 갇혀라, 이 녀석아 샷, 샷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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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슛, 슛 슛, 슛, 슛 가버려? 와야 뭐잖아? 잠깐만 야나 왜케 잘해? 아니 뭐였지 방금? 아니 방금 본 사람 없어? 형 방금은 쩔었다 그지그지 슛눈눈 눈 써주고 샤샤샤샥 샷 찌릿찌릿 박수 가버려아 내가 위로금 좀 줘야겠네 위로금 좀 아니 김치 100개를 거절해? 이 녀석 아 그래 이걸로 해줄게 야 뭐야 이 정도면 인정이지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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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아요 거기 이 녀석아 샤샤샤샥 去。Sure? 가버렸! 이게 바로 C랑 Z랑 연계한 일각 훈보입니다. 좋았어요. 정말 대단한 검술이 느껴졌습니다. 미호크 같았나요? 미호크를 뛰어넘는 사호크아 감사합니다. 와우 이거 게일 아님? 오 맞아요. 아 이쁘다고 하네요. 혹시 가지고 싶은 열매 있으신가요? 과연 가지고 싶은 열매는 무엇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네, 검이 이쁘다고 해줬으니 열매를 주도록 하겠다. 블랙 마켓 좀 보고 올게요. 아 마구요? 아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야. <laughs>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요. 자 축하드립니다. 즐거운 킹피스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게린첸 하고 요루루공습 한번 돌아오려 봤는데요. 시청자분들도 많이 만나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